2024년 8월 팬카페 회원 수로 본 가장 인기 있는 가수 순위가 발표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예상을 깨고 놀라운 결과가 나타나며 이 결과는 충격과 경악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번 순위는 그야말로 상상할 수 없는 반전으로 가득 차 있으며 팬들과 대중 모두에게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순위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10위 BTS. K-팝의 제왕 방탄소년단이 이번 8월 팬카페 회원 수 순위에서 10위를 차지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이들이지만 이번 순위에서 다소 낮은 순위에 머물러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팬덤, 아미는 여전히 강력하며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9위 블랙핑크. 블랙핑크는 여전히 그들의 독보적인 위치를 유지하며 9위에 랭크되었습니다. 그들의 카리스마와 무대 장악력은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번에도 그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하지만 더 높은 순위를 예상했던 팬들에게는 아쉬움이 남는 결과입니다. 8위 세븐틴. 세븐틴이 8위에 오르며 그들의 강력한 팬덤을 과시했습니다. 다수의 멤버로 이루어진 이 그룹은 각 멤버들이 고유의 매력과 실력을 발휘하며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순위는 그들의 꾸준한 활동과 팬들과의 소통 덕분에 가능한 결과였습니다. 7위 트와이스. 트와이스가 7위를 차지하며 여전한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그들의 밝고 에너지 넘치는 음악과 퍼포먼스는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발매한 앨범이 큰 인기를 끌며 이 순위에 기여한 것으로 보입니다. 6위 EXO. 엑소는 6위에 이름을 올리며 여전히 강력한 팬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과 멤버들의 뛰어난 실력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엑소엘의 열정적인 지지가 이번 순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5위 아이유. 아이유는 5위를 차지하며 여성 솔로 가수로서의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따뜻한 목소리와 감성적인 노래는 많은 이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아이유의 팬들은 그녀의 음악뿐만 아니라 인성 또한 사랑하며 이번 순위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4위 NCT. NCT가 4위에 올랐습니다. 다수의 유닛으로 이루어진 이 그룹은 각 유닛마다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음악 스타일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유닛 활동이 큰 인기를 끌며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3위 스트레이키즈. 스트레이키즈가 3위를 차지하며 그들의 강력한 팬덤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들의 독특한 음악과 퍼포먼스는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특히 최근 앨범의 성공이 이번 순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2위 에이티즈. 에이티즈가 2위에 오르며 그들의 인기를 과시했습니다. 강렬한 퍼포먼스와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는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으며 특히 해외 팬덤의 열렬한 지지가 이번 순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두가 기다린 1위 발표입니다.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1위 이찬원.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결과입니다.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팬카페 회원 수로 2024년 8월 가장 인기 있는 가수로 선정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결과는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으며 이찬원의 팬들인 찬스는 열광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그의 진정성 있는 음악과 따뜻한 인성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번 순위는 그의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2024년 8월 팬카페 회원 수 순위는 예상치 못한 반전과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각 가수들은 그들만의 매력과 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번 순위를 통해 그들의 인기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팬카페 회원 수는 그들의 인기를 가늠하는 하나의 척도일 뿐이며 앞으로도 그들의 활동을 응원하며 지켜보겠습니다. 국제 분석 전문가들의 충격적인 의견. 팬카페 회원 수를 기준으로 한 2024년 8월 가장 인기 있는 가수 순위 발표는 팬들과 대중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국제 분석 전문가들 역시 이번 순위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내놓으며 놀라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충격적인 의견을 통해 이번 순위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을 들어보겠습니다. 의견 1. 이찬원의 1위는 트로트 장르의 부활을 의미한다. 국제음악평론가 존 스미스는 이찬원의 1위는 트로트 장르가 다시 한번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K-팝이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가운데 트로트 가수가 팬카페 회원 수에서 1위를 차지한 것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이는 다양한 음악 장르가 공존할 수 있는 K-팝 시장의 유연성을 보여줍니다. 의견 2. BTS의 순위 하락은 팬덤의 변화 신호. 글로벌 음악 시장 분석가 엘리자베스 존스는 방탄소년단이 10위를 기록한 것은 그들의 팬덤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팬들이 다른 그룹이나 가수들에게 관심을 돌리기 시작했거나 새로운 팬층이 유입되면서 기존의 팬덤 구조의 변화가 생긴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는 BTS가 앞으로의 활동에서 더욱 다양하고 새로운 시도를 할 필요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의견 3. 아이유의 상위권 진입은 솔로 가수의 가능성을 보여준다. 음악 산업 전문가 마이클 리는 아이유가 5위를 차지한 것은 솔로 가수가 그룹에 비해 결코 뒤처지지 않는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팬들과의 소통 능력은 다른 솔로 아티스트들에게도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 이는 앞으로 더 많은 솔로 아티스트들이 주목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의견 4. 에이티즈의 해외 팬덤 영향력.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분석가 소피아 가르시아는 에이티즈가 2위를 차지한 것은 그들의 해외 팬덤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북미와 유럽에서의 인기가 이번 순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는 K-팝 그룹들이 해외 시장에서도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음을 증명하며 앞으로의 글로벌 활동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의견 5. NCT의 다양한 유닛 전략의 성공. K-팝 전문가 데이비드 킴은 NCT가 4위에 오른 것은 그들의 다양한 유닛 전략이 성공적임을 나타냅니다. 각 유닛이 독립적으로 활동하면서도 NCT라는 큰 틀 안에서 시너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른 그룹들에게도 유닛 활동의 중요성을 제고하게 만들 것입니다. 의견 6. 트와이스의 꾸준한 인기 비결. 한류 문화 전문가 리사 청은 트와이스가 여전히 상위권에 머무는 것은 그들의 꾸준한 음악 활동과 팬들과의 소통 덕분입니다. 그들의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가 팬들에게 큰 위안을 주고 있으며 이는 오랜 기간 동안 인기를 유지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의견 7. 세븐틴의 강력한 팬덤의 힘. K-팝 시장 분석가 앤드류 파크는 세븐틴이 8위에 오른 것은 그들의 강력한 팬덤이 여전히 건재함을 보여줍니다. 다수의 멤버들이 각기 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팬덤의 규모와 충성도가 그룹의 인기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의견 8. 블랙핑크의 글로벌 인기. 국제음악평론가 엠마 윌리엄스는 블랙핑크가 9위를 차지한 것은 그들의 글로벌 인기가 여전함을 보여줍니다. 특히 그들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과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가 많은 팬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이는 K-팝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의견 9. 엑소의 지속적인 인기도. K-팝 전문가 제임스 리는 엑소가 6위를 기록한 것은 그들의 지속적인 인기가 여전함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독특한 음악과 퍼포먼스는 여전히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그들의 매력을 보여줍니다. 의견 10. 스트레이키즈의 차세대 리더 가능성. 글로벌 음악 시장 분석가 줄리아나 로페즈는 스트레이키즈가 3위를 차지한 것은 그들이 차세대 K-팝 리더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과 강렬한 퍼포먼스는 많은 팬들에게 큰 인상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됩니다. 이번 팬카페 회원 수 순위는 그야말로 충격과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각 가수와 그룹은 그들만의 독특한 매력과 팬덤의 사랑으로 이번 순위를 기록했으며 전문가들의 다양한 의견을 통해 그들의 인기 비결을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의 활동에서도 그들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